보통 시험을 치를 때 즐거운 마음으로 시험을 치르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.
수능도 마찬가지입니다. 보통 시험인 거죠.
수능장에 가서 편안한 마음으로 수능을 봤으면 좋겠습니다.
내가 과연 수능을 잘 볼 수 있을까? 의심하지 않고
나는 시험을 잘 볼 거야 라는 믿음을 갖는 거죠.
나는 꼭 수능 대박이 날 거야 라는 기대에 차서
드디어 수능이구나 라는 마음가짐으로 기분 좋게 수능장에 들어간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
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꼭 해야 할 것은
바로 마인드 컨트롤, 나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.
수능을 잘 봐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쌓이지 않도록
그동안 해온 나의 노력을 믿는 것.
나를 믿으세요. 나 말고 너. 여러분을 믿으세요. 당신의 빛나는 인생을 응원합니다.